혹시 그 소식 들어봤어? 평택에 단 하나뿐인 장기임대 아파트가 지어지는데 2억대로 10년 동안 편안하게 살고 10년 후엔 시세 차익까지 챙길 수 있대. 약 2만 3천 세대 신도시가 생기고 그중 1228세대가 장기임대 아파트야. 여기는 최저 전세가 900만 원대로 입주 시 월 30만 원 되면 끝. 중도금 무이자, 청약통장, 각종 자격 필요 없고 보증금 허가 안심 보장, 조건까지 너무 좋아.
입지 보면 더 놀랄 거야. 1호선 진위역 초역세권, 평택, 동탄, 오산까지 함께 누리는 동시생활권이라 쇼핑, 금융, 주거환경까지 모든 인프라를 다 누릴 수 있어. 또 진위산업단지, LG디지털파크, 삼성 남사지구 등 완벽한 직주 근접에 반도체 클러스터 개발 호재까지. 입지 미쳤지? 게다가 초, 중, 고등학교가 모두 도보권, 인근의 아주대병원, 코스트코까지 들어온대. 합리적인 가격에 초대형 대단지, 신도시 프리미엄에 미래 가치까지 생각한다면 무조건 여기야. 선착순 50세대에 한해 특별 혜택까지 준다니까 마감되기 전에 서둘러 잔여세대 확인해봐.